최고의 상남자죠. 그리고 최고의 순정남이기도 합니다. 남자가 사랑할 때 송승헌 씨 만나고 왔거든요. 함께 보시죠. 수요일만 되면 유독 강렬해지는 주부들의 눈빛, 집중력 200% 발휘. 바로 수요일의 남자, 남자가 사랑할 때 송승헌 씨 때문입니다. 자, 옆에 남편이 있어도요, 아내의 시선 자꾸만 TV로 향합니다.
저희 남편분도 잘생겼지만은 뭐 송승헌 잘생겼네요.
예.
전국 남편들 긴장시킨 이 남자의 매력, 바로 이거죠. 송승헌 씨가 상의 탈의하고 운동할 때, 야, 살아있죠, 이거. 이어지는 온천에서의 상의 탈의 퍼레이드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평소엔 거친 상남자지만요, 180도 달라지는 순간이 있다는데, 바로 남자가 연애할 때 상남자에서 손도 잘 못 잡는 순정남이 되는데요.
그분이 사장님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난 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돌직구 같은 이 우직한 고백에 여심은 속수무책 무너집니다.
난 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자, 이분도 예외 아닙니다. 오늘 아침 대표 <laughs> 아줌마죠. 거지 리포터의 심장도 뛰게 합니다.
눈빛이군요.
심장 한번 보죠. 2013년 최고의 대세남 멋진 그 남자를 만나러 촬영 현장에 왔습니다. 이름이요, 송승. 전 진짜 따라올 줄 몰랐어요. <laughs>
송승헌
씨 만나러 갑니다. 야, 주부 대표라면서 굳이 따라오시더라고요. 자, 드디어 송승헌 씨 만나러 왔습니다. 자, 직접 보니까 더 잘생겼더라고요. 절대 미남.
한세상의 매력이 뭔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남자들 세계에서 굉장히 거칠고 그렇지만 또 여자 앞에서는 굉장한 좀 어떻게 보면 소위 애기 같을 정도로 순박하고 그런 상반된 모습들을 시청자분들이 되게 재밌어하시고. 네.
명장면을 꼽아준다면?
그냥 유치하지만 여자들한테 여자들이 뭐 후진하는 거 좋아해?
맞아요.
그걸 믿고 또 정말로 그 앞에서 후진을 하고
멋있어요, 옆모습.
네.
유치하게 막 턴을 하고.
바로 이 장면이죠. 뭘 그리 심각하게 보나 했더니 여자들이 좋아하는 행동을 검색한 한세상. 이렇게 연애를 글로 배운 한세상 씨. 자, 다음 행동은요.
여자들이 남자 차 후진하는 모습에 반한다는 거. 그게 정말이야?
뭐, 네.
자, 이렇게 동의하자 사랑하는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라면 폭풍 후진!
오, 감격 있는데요?
멋있어? 아, 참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유치해요.
유치하대요. <laughs> 그래도 좋아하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급기야 좋아하는 여자가 선물해준 팩을 얼굴에 붙이는 태상. 그리고 여자에게 보낼 셀카까지 찍습니다. 실제로 여자를 위해서 후진해본 적 있다 없다?
위에서요?
여자에게 잘 보이려고, 잘 보이려고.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없다. 그러면 연애를 잘하기 위해서 검색해본 적 있다 없다?
있다.
여자들이 뭘 좋아할까? 아니면 데이트 코스, 남들은 뭘 할까? 그건 솔직히 찾아본 적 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없으셨네.
저도 있죠. 아, 그 부분 딱 닮았네요.
<laughs>
네, 30분 만에 드디어 공통점 하나 발견했습니다.
우리 부터 맨날 검색하는 건데 뭐.
주눅 들지 말고 돈 걱정하지 말고 숨어있던 에너지가 솟을 겁니다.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라면 뭐든 해주려고 하는 키다리 아저씨 같은 사랑법.
너도 이제 근사한 데 가고 좋은 옷을 입고 그동안 못했던 걸 다 누려봐. 난 널 그렇게 만들어주고 싶어. 여자들은 뭐가 그렇게 복잡해?
아, 있습니다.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는 남자가 사랑할 때 이 한태상의 마음이 깊어질수록 시청률 또한 동반 상승 중인데요.
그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패스 한번 한 것도 부끄러운데 그걸 다시 네 앞에서 미주 알고 잘 곱게 울었다고?
사랑 앞에 약해지는 상남자의 돌직구 같은 사랑. 과연 신세경 씨는 이 남자의 마음을 받아줄까요?
남자가 사랑할 때가 더욱더 재밌는 얘기가 시작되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자가 사랑할 때 화이팅!
자, 오늘 아침도 응원합니다.